사람으로 태어나는 것 자체가 고통이고 무상하다면 출산율이 떨어지는 게 불교 관점에서는 좋은 현상이라고 봐도 되는 것인가요? 이 세계가 고통으로 가득하다고 들었는데 원하는 것도 고통도 없는 태어남 자체가 없는 게 더 좋은 것 아닌지 궁금합니다. 다른 생명체로도 태어날 수 있다면 사람으로 태어날 업을 가진 사람이 떨어진 출산율로 인해 태어나지 못하는 상황에 대해서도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우리가 태어나고 싶지 않다고 해서 태어나지 않은 게 아닙니다. 다 보면 모든 존재들은 그 자신의 업이기 때문에 업에 따라 사실 태어나게 돼 있습니다. 이게. 그건 이제 이제 여러 가지 말까 이제 인연들이 지금은 인구가 좀 줄어드는 그런 인연 때에 이르러서 보면 출산율이 줄어들고 인구도 줄어드는 것이지, 내가 태어나기 싫다고 해서 태어나지 않는 게 아닙니다. 뭐 그런 사람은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죠. 나는 불교에서 얘기하는 거, 그런 얘기야. 불교에서 얘기하는 게, 그래. 깨닫고 나면 그 아라한들도 다시 태어나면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끊임없는 윤회의 고통을 받으면서 사람 존재들이 끊임없이 태어나기 때문에 나는 다음 생에 태어나지 않을 거야 하잖아요. 근데 그것도 똑같은 욕망이고 갈애인 거예요. 난 다음 생에 좋은 곳에 태어나야지 하는 것도 사실 욕망이고, 다시 나는 태어나기 싫다고 하는 것이 그것도 똑같은 욕망인 거야. 근데 다시 태어나고 싫다고 하는 욕망이 또 욕망이 어떻게 보면 바로 다시 태어나는 원인이 되는 거예요. 내 원하는 거하고 별 관계가 없는 거예요, 사실 이게. 업에 따라 끊임없이 새로운 존재로 태어나는 것은 내가 바라는 거하고 아무 관계도 없습니다. 결국은 그렇게 다시 태어나서 괴로움을 겪잖아요. 그 괴로움에서 벗어나려면 결국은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서 수행하는 수밖에 없는 거죠. 단계적인 수행을 통해서, 바른 수행을 통해서 수행하다 보면 괴로움이 점점 점점 점진적으로 사라지는 거죠.
그리고 뭐 궁극적으로는 그 업의 굴레에서도 완전히 벗어나게 되는 거죠. 하지만 그게 그 단계가 보통 사람들이 아, 나는 태어나기 싫어 이런 거와 완전히 다른 겁니다. 이거는 결국은 그런 욕망을 버림으로 인해서 괴로움에서 점점 점점 벗어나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런 끊임없이 욕망을 버리는 수행을 통해서 업의 굴레에서 벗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포커스를 맞춰야 될 것은 그 원인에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 거죠. 우리가 괴로움에서 완전히 벗어나는 그걸 어떤 원인을 심어야지 괴로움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가 있는가? 어떤 수행을 해야지 괴로움에서 벗어나서 진정한 평화와 행복에 이를 수 있는가? 여기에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 따라 실천하면 당연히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그런 진정한 평화와 행복의 길로 가게 되는 거죠. 예.